토닥토닥 잠들어라 트러블 킵쿨 수드 대나무 세럼. 안녕하세요. 팔십이 초 마켓 어린이 여러분, 셔니쌤이에요. 요즘 미세먼지와 마스크 때문에 피부가 많이 민감해졌잖아요. 선생님이 트러블을 잠재울 친구를 데리고 왔어요. 쿨 대나무 수드 세럼이에요. 친구들의 궁금한 점 채팅으로 받아볼게요. 민감 피부를 토닥토닥 진정시켜주기 때문에 토닥 세럼이에요. 그래서 병풀, 대나무 등등 진정에 좋다는 성분들만 다 넣었어요. 더워하는 피부 친구들이 잠들 수 있게 쿨링감은 물론 수분도 꽉 채워줘요. 이 친구는 성분학교에서 안전고사 일 등, 무자극 테스트 일 등을 한 모범생 친구니까 꼭 사이좋게 지내도록 해요. 어? 벌써 트러블 친구들이 잘 시간이네요. 그럼 이제 세럼을 이용해서 토닥토닥 재워볼게요. 대나무 토너로 피부결을 정돈해주고 화장솜에 세럼을 듬뿍 펌핑한 뒤 트러블 친구들이 있는 곳에 올려주면 꿀잠 피부 완성! 쉿! 지금 트러블이 자고 있어요. 그러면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더 좋은 템으로 돌아올게요. 우리 친구들 또 놀러와요. <laughs> 안녕!